크리도. 안녕하세요, 크리도입니다. 로블록스 신도 라이프 최근까지 나왔던 코드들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최근 나왔던 코드는 하루 전에 나왔던 코드가 있네요. 이 코드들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코드입니다. 총 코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 코드 입력 시 15 spins 획득합니다. 두 번째 코드도 15 spins, 세 번째 코드, 세 번째도 15 spins 획득합니다. 여러분들 총 합하면은 45 spins인데 여러분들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